어머니, 나가 계세요. 아버지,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저 아버지 친아들 아니래요.
나가 있어. 나가 있으라고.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아버지,
네가 내 아들이 아니라니.
제 친부가 따로 있대요.
누가 그래? 누가 그런 소리를 해?
아버지,
대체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듣고 와서 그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죄송해요. 아버지.
나 똑바로 봐. 정신 차리고 아버지 봐! 너 누가 뭐래도 내 아들이야. 강태중 아들 강문혁이라고! 아무 말도 믿지 마. 아버지 외에 누구 말도 믿지 마.
다 얘기하신 거예요?
네. 더는 미룰 수 없어요. 강태중한테서 내 아들 찾을 거예요.
차미연도 알고 있어요? 아까 태중 씨가 나한테 확인하러 왔던데.
내가 차미연 있는 데서 강태중한테 말한 거예요. 문혁이 내 아들이라고.
그럼 이제
차미연 강태중한테 버림받겠죠. 그것도 처절하게.
그 정도는 안 돼요. 내가 어떤 오명을 뒤집어 쓰더라도 나 차미연 반드시 파멸시킬 거예요.
이게 무슨 짓이야?
네가 내 자식을 건드려? 감히 네가 내 자식을 건드려?
와.
나! 네가 그런 거지. 이 사람 이용해서 내 아들 다 폭로하게 네가 뒤에서 다 조종한 거지?
어디서 누구 탓을 해? 이리 와.
그냥 두세요. 가세요. 연락드릴게요.
너 이 여자한테 손끝 하나만 대봐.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
뭐? 나 죽이려고 아주 만반의 준비를 했어.
죽을 것 같지? 이제 알겠어? 자식이 당하는 고통을 지켜보는 엄마 심정이 어떤 건지.
너?
당신은 이제 겨우 시작이지. 난 10년을 당했어. 내 자식이 당신 때문에 길바닥에서 날 찾아 헤매고 거렁뱅이로 산 걸 난 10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알게 됐다고. 그게 어떤 심정인지 당신이 알기나 해?
그래서 내 자식도 그렇게 만들겠다.
내가 당신 같은 인간인 줄 알아? 난 자식 이용해서 그런 짓 안 해. 자식을 미끼로 협박하고 없애버리고.
그럼 이건 뭔데? 이게 대체 누구 때문인데? 어디서 발뺌이야?
강문혁이 당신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처음부터 당신이 속인 거고 그것 때문에 당신 자식이 저렇게 된 거라고. 당신이 당신 손으로 자식을 저렇게 만든 거라고. 아직도 그걸 모르겠어?
힘들겠다. 누워.
맞아요. 내가 예전에 당신을 도망쳤던 이유 그것 때문이었어요. 강문혁 씨가 당신 아들이 아니라는 걸 차마 말할 수가 없어서.
문혁 씨 어딨어?
그 사람을 왜 나한테서 찾아?
문혁 씨가 없어졌어.
뭐?
병실에도 안 들어오고 연락도 안 된다고. 너 만난 거지? 너가 또 휘저어놓은 거지?
네 남편이 어딘지 왜 금복이한테 물어?
아까 이 병실에서 나가는 거 내가 봤어.
무슨 소리야?
너 아까 문혁 씨랑 무슨 얘기한 거야? 뭐라고 했길래 이 사람이 없어졌냐고!
이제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뭘 어떻게? 각자 제자리 찾는 거지.
무슨 제자리? 문혁이 자리 뺏어버린 게 누군데?
문혁이 법적으로 내 아들로 살게 하고 내 회사 물려줄 거야. 더 이상 강태중한테 아무것도 뺏기지 않아.
강태중이 그렇게 놔둘 것 같아?
두고 보자고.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당신이랑 황은실이 노린 게 이거야? 내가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이제 속이 시원해?
아직 멀었어. 나랑 그 사람이 당한 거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뭐?
은실아! 뭘 그렇게 감추니?
아니, 아무것도.
아까 금복이가 너 뭐 사러 갔다 그러더니 여기 있었어?
뭐 좀 챙겨가려고.
응.
애들은?
금복이가 인우 옆에 딱 붙어 있어. 아유, 우리 인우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금복이 덕분에 금방 나을 것 같아.
그래? 난 죽 좀 써서 가져가야겠다.
저기 은실아, 저기 우리끼리니까 그 강 회장이랑 너 어떡하려고 그래?
뭐가?
나 다 알아. 옛날에 너 여행 갔을 때 강 회장 그 사람 우리 집 찾아왔었어.
말자야. 나 사실은 그 사람이랑 결혼할 사이였어.
뭐?
근데 사정이 있어서 헤어졌어. 그러다 다시 만난 거고.
세상에 저기 금복이도 이거 알아?
아직.
어떡하냐 이거. 아무리 강문혁이랑 헤어진 사이라고 해도 금복이 알면 이거 충격받을 텐데.
저기 금복이한테 얘기하지 마.
내가 말 안 한다고 덮어질 일이 아니잖아. 거기다 내가 보기엔 강 회장 아직도 너한테 절절한 것 같던데. 아휴, 참.
여보, 내 얘기 좀 들어봐요. 내가 다 얘기할게요.
다 거짓말이에요. 전부 다 김윤수 그 사람이 꾸민 짓이라고.
뭐?
그래요, 솔직히 말할게. 그 사람 정말 나한테 결혼 생각까지 가졌던 사람이야. 근데 내가 그 사람을 거절하고 당신이랑 결혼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앙심을 품은 거라고. 여보.
이 짐승만도 못한 네가 문혁일.
여보.
내가 왜 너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뭐 때문에 왔는데? 오로지 문혁이 때문에! 근데 문혁이가 뭐? 내 자식이 아니라고? 네 입으로 말해봐. 내 자식이 아니야?
문혁이 당신 자식이야.
다시 말해봐. 또 문혁이 잘못되면 내 손에 죽어.